안녕하세요. 다이노포스티비 채널의 강서윤입니다. 오늘은 케로로 빵 한번 까볼게요. 이름은 케로로의 미니 땅콩 샌드예요. 안에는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는데요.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. 음, 맛있는 냄새. 자, 스티커는 누가 나왔을까요? 저 아직 안 봤는데. 자, 과연 음? 이게 뭐죠? 와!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시나요? 이름이 예, 예, 보드 기록으로. 야, 이 땅콩 샌드 한번 먹어보고 끝낼게요. 음, 맛있는 땅콩 냄새. 음, 맛있네요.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전사 멋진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